우리는 우연히 만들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을 작품으로 빚어주셨어요. 상품과 작품이 다른 것은 똑같은 것이 많이 만드는 게 상품입니다. 그러나 작품은 유일한 거죠. 여러분, 우리는 상품이 아니라 작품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우리는 자꾸만 상품이 되고 싶어해. 옆에 사람처럼, 옆집 사람처럼 자꾸 그렇게 살고 싶은데 그건 상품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작품입니다. 자, 우리가 왜 하나님 믿어야 되느냐? 내 인생을 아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믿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통계학을 통해서 또 어떤 지식을 통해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고 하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내 인생의 설교도는 하나님께 있고 내 인생은 하나님이 만세전에 정하여서 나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이제 우리는 그 작품으로서 우리의 삶을 날마다 복되게 살아내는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신앙입니다. 내 인생을 작품으로 살아내는 능력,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고 나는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이 걸작품으로 만드셨어요.